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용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보기 힘든 대단한 걸 잡아왔습니다. 며칠 있다 나중에 할 건데, 플라나리아 아시나요? 플라나리아? 구피 어항에서도 자주 나오고 깨끗한 물에서 사는 건데요. 플라니아가 땅에서도 사는 거 아십니까? 바로 육지 플라나리아. 근데 제가 보기 힘든 그걸 잡아왔습니다. 지렁이처럼 습하게 해줘야 되는데 뭔가 점액을 내뿜어서 제가 비닐 장갑을 끼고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비닐 장갑을 끼고 육지 플라니아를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작은 육지 플라니아. 약간 머리가 한번 손에 올려볼게요. 죽어났네, 뭔가. 죽었나? 약간 방금까지는 살아있을 것 같거든요. 죽기 전까지는. 점액 내뿜는데. 살아있어요, 지금. 와우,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제가 다시 잠깐 보여드리죠. 이렇게 줄무늬가 있고 전 세계에서 신종이 계속 발견되고 있는데 얘는 작고 얇은 편이네요. 다른 것들은 엄청 크고 두툼한데 얘는 짧고 얇은 편입니다. 얘는 주로 공벌레나 지렁이 이런 민달팽이, 달팽이 이런 거 먹는다고 하고요. 공벌레는 못 잡았고 이걸 영원히 키우진 않고 죽을 때까지 키우진 않을 거고 며칠, 3일 있다 놔주려고 합니다. 꼬리부터 움직이네. 이렇게 사육 방법은 흙을, 코코피트 흙을 깔아주고요. 그리고 습하게 유지를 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무슨 은신처를 만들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육 세팅은 다음 영상에서 이 뭐였더라? 육상 플라나리아, 육상 플라니아, 육지 플라니아라고도 하고요. 코가이비라고도 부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정해진 이름이 없고요. 그리고 흙은 아직 조금 담아왔긴 한데요. 흙을 이따가 좀 더 담아서 사육 방법을 찍을 예정입니다. 또 머리가 움직이네요. 근데 얘가 이렇게 보여주긴 힘들어서 제가 잠깐 그거 위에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게 검은색 줄이 있는 게 육상 플라니아입니다. 뚜껑 열어서 올라가려고 하고 있네.
점액을 내뿜어서 약간 미성독이 있기 때문에 하면 죽진 않는다고 하는데 그래도 그러니까 꼭 만질 땐 이런 비닐장갑 같은 걸 끼고 만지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